와, 이거 진짜 1시간 넘게 걸릴 것 같은데? 콘티? 와, 근데 이거 진짜 1시간 걸리겠다. 아니, 1시간 더 걸리겠는데? 와, 나 진짜 어제 하루 종일 뭐 한 거야? 와, 와, 진짜야. 야. 자, 뭐야. <laughs> 벌써부터 뭔가를 많이 타고 계시네요. 오, 뭐야. <laughs> 귀여운데? 근데 왜 이렇게 좀 통통, <laughs> 아니, 이렇게 통통거려. 이건 뭐야? 아, 딱히 뭐 얻고 싶은 <laughs> 생각이 안 드는데? 벌써부터 여기 하나하나 다 찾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 머리 아픈데? 일단 여긴 무조건 있을 거 같은데? 아, 이렇게 가까이 가니까 색깔이 바뀌네. 아, 잘못 눌렀다. 오, 뭐야. 이게 근데 진동은 이거 원래 일어나? 얘 <laughs> 1초마다 한 번씩 울리는데? 아니, 근데 이거 범위가 이렇게 넓은데 이거 하나 보물 하나 찾는데도 시간 엄청 오래 걸렸는데요? 오, 지금 2분 만에 하나 찾았는데, 와, 이거 진짜 1시간 넘게 걸릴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쓰레기는 왜 주는 거야? <laughs> 미네랄도 있어? 오, 두 번째 마술 모자. 좀 끝쪽에 있는 거네요? 이러면 여기 더 있을 것 같진 않고. 아니, 언제 나와? 오, 나이스. 콘티? 와, 근데 이거 진짜 1시간 걸리겠다. 아니, 1시간 더 걸리겠는데? 아니, 미네랄 필요 없는데. <laughs> 오, 한 번에? 뭐야 이거. 와, 그냥 아예 깊숙이 숨겨놨네. <laughs> 진짜 어떻게 찾아라. 아, 진짜. 아니 이거. 아, 진짜. 오, 마지막 거네요. 이게 마지막 거면 이제 더 이상 깊숙이는 없을 텐데. 어, 있다. 오, 김가루. 이게 보물이 막 지역이랑 상관이 없는, 여긴 있을 것 같은데?
와, 진짜 어떻게 하나도 없냐? 오늘 안에 가능하긴 할까요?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없네. 여기? 없네. 아, 진짜. 와, 진짜 몇 번 한 거냐? 사진첩? 아니, 이게 범위를 찾아도 여러 군데를 계속 봐야 돼. 여기 있나 본데? 여기 있나 본데? 아, 진짜 딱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한 번에 나와봐, 제발. 네, 여덟 번째 피크가 나왔는데, 아, 진짜 미치겠다. 야구공 나왔습니다. <laughs> 오, 카메라. 여러분들, 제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데, 잠깐 학교에서 카페를 봤단 말이에요. 무조건 그 가운데에 보물이 나온다는. 와, 나 진짜 어제 하루 종일 뭐 한 거야? 자, 일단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. 가운데를, 일단 가운데면 여기죠? 아니, 여기? 여기? 여기죠? 와, 와, 진짜야. 야, 와, 나 진짜 미치겠다. 한 번 더. 와, 아니 근데 왜 쓰레기만 나오는 거야? <laughs> 와, 와, 진짜 개빨라. 진짜 꿀팁을 하니까 빨리 찾고 싶은 마음이 확 드는데요. 자, 타로 카드. 아, 진짜 개편하다. 아니, 와. 자, 이제 3개 남았습니다. 나이스. 이제 2개 남았죠? 아, 마지막 1개. 드디어.
아니, 이렇게 빨리 찾을 수 있는 걸. 자, 보상 받아주고요. 뭐야? 어? 다르네? 내가 썼던 거랑? 자, 이렇게 보물 다 찾고 라이드 보상까지 받았습니다. 이렇게 제 팬분이 팬아트를 그려주셨는데 진짜 너무 이쁘게 잘 그려주셔서 이렇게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고, 아니 급하게 만든 거라 좀 대충 만들긴 했는데 어떻게 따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저기로 그냥 편하게 해주셔도 돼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